주님의 평화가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오늘은 3월 31일 화요일 새벽 말씀 묵상입니다. 요한계시록 14장을 읽으시고 함께 묵상하고 기도하겠습니다. 14장에는 일곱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큰 용과 두 짐승이 계속 핍박을 하는데 구원받은 성도들은 끝까지 승리할 것이다. 이걸 증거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요한이 환상을 보는 중에 어린 양 예수님이 시온산에 선 것을 보는데 그때 14만 4천에 구원받은 모든 성도들이 새 노래를 부르면서 찬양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후에 보니까 세 천사들이 이제 외치는 소리를 들으면서 기록을 했는데요. 첫째 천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라, 하나님께 경배하라, 이런 외침을 했고, 둘째 천사는 큰 바벨론 성이 무너졌도다. 큰 바벨론 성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로마지만은 사실 이제 어떤 맘몬이라든지 세상에 대한 우상, 가치 이런 게 무너지게 된다는 거죠. 세 번째 천사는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다, 이렇게 외쳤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사실 중요한 것은요, 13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되 기록하라, 지금 이후로 주 안에서 죽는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시매 성령이 이르시되 그러하다, 그들이 수고를 그치고 쉬리니 이는 그들의 행한 일이 따름이라 하시더라. 그렇습니다. 예수를 믿는 성도들에게 주님이 세 가지를 약속해주고 계십니다. 첫째는 주 안에서 죽는 자는 복되다는 것입니다. 우리 죄를 사함받고 구원과 영생을 얻었으니 복된 것이고, 두 번째는 모든 수고를 그치고 쉬게 되리라 했습니다. 진정한 평안과 안식은 주 안에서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세 번째는 우리의 모든 행위대로 결과가 따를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땅에서 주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믿음을 지키며 우리가 수고하고 헌신한 모든 것들에 대한 대가와 보상을 주님이 약속하고 계신 것입니다. 끝까지 믿음으로 인내로서 승리하는 성도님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택함받은 성도들이 천상에서 새 노래를 부르지만은 이 땅에서도 우리의 찬송 소리가 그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답게 어떠한 고난과 시련 가운데서 주신 사명 잘 감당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믿음을 끝까지 잘 지켜내는 우리 성도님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